언제 은퇴를 할까? 그거는 학생들이 결정을 해주잖아요. 단꿈 이에서 짜증날 만큼 오랫동안 저를 설득시켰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자. 기꺼이 초등수학도 한번 해보겠습니다라고 결심을 내린 거죠. 어, 되게 오래 걸렸어요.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렸어요. 왜 그러냐면 어, 지금도 스케줄이 너무 많은데 지금의 한 두 배 정도는 빡셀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환갑이고 <laughs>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젊음, 응? 어차피 혼자고 집에 코델리아 하나 있고 그냥 여기다 쏟지 어디다 쏟겠느냐. 아니 정말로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초등 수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예전부터 상상은 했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번에 중학생들은 한 번도 안 가르쳐 보다가 그 티처스라는 프로그램 본 적 있으세요? 거기에 중학생들을 제가 중이, 중삼 애들, 특히 뭐 영재고등학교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 고등학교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느냐, 선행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의 질문을 받고 중학교 수학은 어떻게 돼 있을까 몇 가지 질문을 던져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고등학교 수학을 공부는 했는데 탄탄하지 못한 그 구멍이 아주 많이 발견이 됐거든요. 하나를 설명하더라도 제대로 마무리를 짓지 못해요. 수학이라는 게 그래요. 팔십 퍼센트를 알면 다른 과목은 팔십 점이 나오는데 수학은 팔십 퍼센트를 알면 사십 점이 나와요. 백 퍼센트가 완전히 머릿속으로 정리가 된 다음에 문제풀이 연습량을 늘려야 되는데 그냥 공부한다는 것이 공식 몇 개 깨작깨작거리는 수준에서 그것도 고등학교 공식 몇 가지 깨작거려가. 중학교 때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은 알지만 왜 그렇게 구하는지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야, 초등학교 과정이거든요. 약수가 뭐야? 배수가 뭐야? 그거조차도 설명 못하는 친구들이 많더라. 그런데 영재고등학교를 준비하는 애들이 되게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야, 나 옛날부터 생각했어. 그러면 말도 안 되는데 한번 수능 강사가 초등학교 수학부터 정말 내가 옛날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더하기 빼기 통분 약분 빼놓고는 다 가르칠 거야 내가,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 통분 약분도 한번 제대로 한번 가르쳐봐. 통분 약분을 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왜 통분을 하는지, 왜 약분을 하는지, 왜 분수의 곱셈을 할 때는 분모끼리는 그냥 곱하면서 분수의 덧셈을 할 때는 왜 통분을 해야 되는 건지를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사실을 느끼게 되고, 그래서 한번 해보자. 그리고 어린이 미사에 갔는데, 뭐 제가 지금 종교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닌데, 미사 시간이 끝나고 오 집에 가기가 힘들 만큼 초등학생들이 저를 그 프로그램을 너무 많이 봤는지 수학이 너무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한 십 년 전부터 형제처럼 지내는 우리 설민석 선생님이라고 아시잖아요. 그분이 제가 예전에 어, 어떤 그 친구 집에 방문했는데 걔네들 친구 아들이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는데 걔네 친구들이랑 막 이쪽에서 피자를 먹고 있는데 우리 친구가 야, 이 선생님 되게 유명한 선생님이야. 그러니까 한번 보더니 뭐야 이러더니 막 이래요. 아주 설민석 선생님 친구야 그랬더니 와, 설민석 선생님 친구예요 그랬었거든. 근데 걔네들이 나한테 온 거예요. 수학 공부하고 싶다. 정말. 야, 두 배 바쁘게 살게 되겠지만 한번 해보자. 그것도 하려면 그냥 초등학교 수학 가르치는 흉내를 내겠다는 게 아니라 정승제라는 저의 이름을 걸고 한번 해보자. 정말 학생들이 수학을 잘했으면 좋겠거든요. 어, 어느 수준까지도 준비를 하냐면 어, 교과서에 센티라고 돼 있는데 센치라고 읽었다고 해서 수학적인 오류가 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거마저도 이십, 삼십 년 동안 초등학교 수학을 가르쳤었던 그 전문가에 못지않게 가야 될 책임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고등학교 수학 선생님이 수능 전문가가 초등학교를 가르친다라는 것은 그냥 대충 야 이렇게 하면 더해지잖아, 이렇게 하면 곱해지잖아 라고 분명히 선입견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그거를 깨기 위해서는 뭐야? 정말? 초등학교 교육과정을 다 이해한 거야? 이 얘기는 기본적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그거를 초등학교 교육과정을 내가 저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라고 해서 초등학교 과정은 이렇게 돼 있어요가 아니라 그냥 분수 설명을 하고 약분 통분을 설명하는 그 모습 안에서 녹여 있어져야 돼요. 그것만 보더라도 느껴져야 되는 거잖아요. 아, 이거는 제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성적 올려주고 싶은 사람은 아니에요. 강사는 모름지기 수학을 얘가 모르더라도 성적만 잘 나오게 하면 강사로서 역할은 끝났다라고 보는 측면도 있어요. 그게 사교육의 정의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랑은 약간 차이는 있어요. 저는 진짜 이 고등수학이 너무 어려운 거고 유전자를 타고나야 하는 거고 그게 아니라는 것. 고등학교만 입학할 수 있는 두뇌를 가지고 있으면 누구나 정복할 수 있는 그 태도만 바꾸면 정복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전달해주고 싶고, 그래서 수학을 포기한다라는 너무나 우스꽝스러운 그런 표현이 없어졌으면 하는 사람이고, 그거는 고등학교 수학, 중학교 수학, 초등학교 수학을 구분 지을 수 없어요. 제가 강의, 그러니까 분필을 들고 강단에 쓸 때 마음가짐 백 퍼센트 다 똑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딱 그거거든요. 어떡하지 얘네들 이거 알아야 될 텐데. 그러니까 사람들은 제가 막 흥분하고 소리를 지르고 막 막 떨고 막 이게 난 정말 안타까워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 하나 가지고 가요. 그랬더니 어, 사람들이 야, 되게 독특하고 판서도 되게 특이하고 하는데 오, 전달력은 최고야. 그게 나는 그 생각이라고 하고요. 근데 이비에스 초, 초입 선생님들이 항상 저한테 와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반응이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저는 뭐라 그러냐면 큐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하면 오늘 배울 내용을 완벽히 애들이 알까만 고민하시고 가고 스크립트 만들지 마시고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애들이 이걸 완벽하게 알지만 <laughs> 고민하시면 모든 게 끝납니다. 그거 하나하나가 모이면 커리큘럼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래서 어이씨 얘네들 개념을 때려잡아야 되는데 라는 생각 때문에 이름이 개념 때려잡기가 된 거고, 그런 거다. 뭔가를 만들고 꾸미고 이렇게 한다고 될 수 있는 것은 이 지구상에 오래 살아보진 않았지만 될 수 있는 건 분명히 없다고 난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쌤 이제 선생님 수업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쌤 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은퇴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학생이 시켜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 은퇴하라는 얘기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은 없어요. 너무나 고맙게도 선생님 우리 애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얘 대학 갈 때까지만 꼭 하셔야 돼요. 이런 얘기가 더 많이 들리니까 저한테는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아직은 좀 그렇게 기력이 딸리거나 이렇게 보이지는 않는다는 얘기니까 이 기력 다 할 때까지는 한번 전무후무한 초등학교부터 수능까지 전체를 다 학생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싶어하는 첫 번째 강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입니다. 딱 그 마음 하나로 한번 잘 가르쳐 보겠습니다. 예비 수포자들이요, 못 푸는 건 악이 아니니 수학 문제가 안 풀리는 거는 너무나 자연스럽고 안 풀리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니 거기에 스트레스를 절대 받지 말라. 엄마가 너 여기까지 왜 안 풀었어? 이러면 엄마, 수학은 그런 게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얘기를 못하겠거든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우리나라의 수포자라는 단어는 학부모님들이 만든 겁니다. 수학을 못 풀면 엄마 아빠가 화를 내잖아요. 게임을 못하면 화낸, 화내요? 너 왜 스테이지 쓰리 아직까지 못 깼어? 이러면 애들 게임 싫어해요. 너무 똑같은데. 수학, 아 정말 저는 게임 풀듯이 하거든요. 게임에서 스테이지가 안 깨지면 해설지 보지 않거든요. 애들. 밤을 새지. 수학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안 풀리면 밤이 새지게 만들어주는 게 그게 강사의 역할이에요. 그거를 못하게 막은 것들은 대부분 학부모님들이에요. 그래서 나는 학부모님들이 어디서나 항상 어, 우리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중학교 언, 어, 언제 들어가야 되고 의대반은 안 들어가도 될까요? 그러니까 그렇게만 안 하시면 된다고. 그렇게 하면 애들이 수학을 보면 두려움에 떤다고. 수학 보기도 싫어진다고. 얼마나 재밌는 그 내용만 제대로 알고 꼭꼭 숨겨놓은 출제자의 의도를 숨겨놨으니까 아, 이거 찾아야 되는데라는 그 즐거움으로 가는 게 수학인데 그거 찾으려고 하는 건데 그거를 어른들이 지금 현재 다 막고 있죠. 좀 생각하려고 그러면 야! 여기서 곧바로 이거 컨트롤 C 뭐 공략집 찾아보니까 곧바로 이렇게 하면 왕 죽일 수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거를 내가 발견했을 때 그 행복을 조금도 느끼지 못하게 막고 있는 거지.